자, 그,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김윤택 의원입니다. 함양군의회 위원회 조례 제팔 조 이 항에 따라 본의원이 예산결산위원회 위원장이 선임될 때까지 위원장 직무를 대행하여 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선의되었으므로 제이백칠십삼 회 함양군의회 제이 차 정례 중 제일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개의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일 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함양군의회 위원회 조례 제팔 조 일 항의 위원장은 위원회에서 호선하게 되어 있습니다. 위원장은 추천에 의해 선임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추천에 의한 방법으로 선임하겠습니다. 그러면 위원장으로 추천하실 의원님 계시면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배우진 의원님.
김윤택 의원님을 추천하겠습니다.
네, 그 본 의원을 추천하셨습니다. 또 다른 의원님 추천 있습니까? 예, 더 추천하실 의원이 없으므로 본 의원을 위원장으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본 의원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윤택 예산결산위원회 위원장입니다. 본 의원을 위원장으로 선임하여 주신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본 위원회가 원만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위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다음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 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 간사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함양군의회 위원회 조례 제십일 조 이 항의 간사는 위원회에서 호선하게 되어 있습니다. 호선 방법은 위원장 선임 방법과 같은 방법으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간사로 추천하실 의원님 계시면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위원장님,
예, 이용근 의원님.
서영재 위원을 추천합니다.
네, 그 서영재 위원을 추천하셨습니다. 또 다른 위원님 추천 있습니까? 더 추천이 없으시면 서영재 위원을 간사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서영재 위원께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 총괄 제안 설명회 건 의사일정 제사 항 이천이십삼 년도 함양군 기금 운용계획안 총괄 제안 설명회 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기획감사 담당관으로부터 일괄 제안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기획감사 담당관님 나오셔서 일괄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기획감사 담당관 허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군정 발전과 국민 행복을 위해 활발한 의정활동을 해오신 김연택 예산결산위원회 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 여러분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이천이십삼 년도 당초 예산안 총괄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 편성 방향은 국가재정계획 및 군 중기지방재정계획에 부합되도록 재원을 배분하여 재정운영의 효율성 및 재정 건전성 제고에 중점을 두었으며, 민선 팔 기 본격적 군정운영과 지역경제 활력 회복 및 지속가능한 성장 기반 구축을 위한 성장 동력을 준비할 수 있도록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세입세출 예산서는 사업예산 제도에 맞춰 세입세출 예산서 예산 총괄, 예산안 개요, 세입세출 예산 사업명세서 안으로 구분하여 작성을 하였으며 예산 총괄 책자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얇은 책자 이천이십삼 년도 당초 예산 세입세출 예산서안 예산 총괄 책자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설명드릴 순서는 목차 순대로 제일 권 세입세출 예산서의 예산 총칙, 예산 규모, 세입예산서, 세출예산서, 제이 권 예산안 첨부자료 순입니다. 칠 페이지 제일 권 세입세출 예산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구 페이지에서 십오 페이지까지는 내년도 재정 전망과 예산 운용 방향으로서 책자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편의상 금액은 백만 원 이하 절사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십칠 페이지 세입세출 예산서에 대해 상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십일 페이지 예산 총책입니다. 제일 조 이천이십삼 년도 세입세출 예산 총액은 육천백팔십억이며 일시차입 한도액은 예산의 삼 퍼센트인 백팔십오억 사천만 원입니다. 제오 조 일반회계 예비비는 백구십구억 팔천육백만 원이며 제육 조 지방채 발행 한도액은 삼백삼억입니다. 제칠 조 지방재정법 제사십칠 조 이 제일 항의 단서 규정에 의하여 기준 인건비와 포함되는 경비 및 재해대책 및 복구비에 대해 부족이 생겼을 때는 상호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십칠 페이지 회계별 예산 규모입니다. 일반회계는 이천이십이 년 당초 예산보다 사백사십오억 사천일백만 원이 증액된 오천칠백이십육억 칠천구백만 원이고 상수도 사업 등 열한 개 특별회계는 이천이십이 년보다 백이십이억 오천팔백만 원이 증가한 사백오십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삼십일 페이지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세입 총괄입니다. 세입은 전년 대비 오백육십팔억이 증가한 육천백팔십억을 편성하였습니다. 이 중에 지방세 수입은 삼백이십칠억 칠천팔백만 원이며 세외 수입은 이백팔십구억 팔천만 원, 지방교부세는 전년 대비 삼백구십칠억 구천오백만 원이 증가한 이천칠백사십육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이 중 백이십억이 인구 감소 대응을 위한 지방소멸 대응기금으로 신규 편성되었습니다. 조정교부금 등은 전년보다 사십억 삼천이백만 원이 감액된 이백십오억 칠천만 원. 다음 페이지 국도비 보조금은 전년 대비 칠십삼억 오천사백만 원이 증가된 천칠백오십일억 일천이백만 원이며 보존수입 및 내부거래는 전년 대비 팔십삼억 이천구백만 원이 증가한 팔백오십팔억 팔천삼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삼십삼 페이지 일반회계 세입 총괄입니다. 전체 세입은 전년 대비 사백사십오억 사천일백만 원이 증액된 오천칠백이십육억 칠천구백만 원으로 이중 지방세 수입은 삼백이십칠억 칠천팔백만 원이며 세외 수입은 이백삼십육억 육천사백만 원, 지방교부세는 이천칠백삼십육억 칠천오백만 원, 조정교부금 등은 이백십오억 칠천만 원. 다음 페이지 국도비 보조금은 천칠백십삼억 구천이백만 원, 보존수입 및 내부거래는 사백구십오억 구천칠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삼십오 페이지 특별회계 세입 총괄입니다. 전체 세입은 전년 대비 백이십이억 오천팔백만 원이 증가한 사백오십삼억 이천만 원이며 이중 세입은 오십삼억 일천오백만 원, 국도비 보조금은 삼십칠억 일천구백만 원, 보존수입 및 내부거래는 삼백육십이억 팔천오백만 원으로 각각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삼십구 페이지 기능별 세출 총괄입니다. 일반회계 특별회계 기능별 총계는 육천백팔십억으로 일반 공공행정 분야는 오백사십사억 육천육백만 원, 공공질서 및 안전 분야에 팔십삼억 구천칠백만 원, 교육 분야에 삼십육억 팔천육백만 원, 문화 및 관광 분야에 삼백사십구억 칠천삼백만 원, 환경 분야에 육백오십육억 팔천오백만 원, 사회복지 분야에 천팔십억 팔천일백만 원, 보건 분야에 백팔억 칠천삼백만 원, 농림해양수산 분야에 천삼백사십이억 이천육백만 원으로 각각 편성하였습니다. 사십 페이지입니다. 산업 중소기업 및 에너지 분야에 백오십오억 일천삼백만 원, 교통 및 물류 분야에 이백삼십억 팔천사백만 원, 국토 및 지역개발 분야에 오백구십삼억 오천이백만 원, 예비비는 백구십구억 팔천육백만 원으로 마지막으로 기타 인력운영비 등의 칠백구십육억 칠천만 원을 각각 편성하였습니다. 사십일 페이지부터 사십삼 페이지까지는 일반회계, 특별회계, 기능별 세출 총괄로서 책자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십칠 페이지 조직별 세출 총괄입니다. 본청은 사천구백구억 팔천육백만 원, 직속기관은 팔백사십육억 이천일백만 원, 의회는 십삼억 오천삼백만 원, 사업소는 삼백육십사억 구천만 원, 읍면 예산은 사십오억 사천팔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사십구 페이지입니다. 오십일 페이지까지 일반회계, 특별회계, 조직별 세출 총괄은 책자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십삼 페이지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성질별 세출 총괄입니다. 인건비는 칠백오십구억 팔천만 원, 물건비는 사백육십육억 팔천육백만 원입니다. 오십육 페이지 중간 부분 경상이자는 천팔백삼십구억 일천팔백만 원, 오십팔 페이지 상단 자본지출은 이천삼백육십사억 이천사백만 원, 오십팔 페이지 중간 융자 및 출자는 육십삼억 구천팔백만 원, 내부거래는 삼백이십사억 오천만 원, 다음 페이지 예비비 및 기타는 삼백육십일억 사천일백만 원으로 각각 편성하였습니다.
다음 육십 페이지입니다. 육십육 페이지까지는 각각 일반회계, 특별회계 및 성별별 세출 총괄로서 책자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육십구 페이지입니다. 칠십삼 페이지까지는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세입 예산으로 책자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칠십칠 페이지입니다. 백사십 페이지까지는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전체 세출 예산서로서 공통된 서식에 따라 작성한 것이며 앞서 세입세출 총괄에서 설명드린 내용을 정책사업, 단위사업별로 구분하여 세분한 것으로 소관 상임에서 담당 관과 소별로 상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백사십일 페이지입니다. 채무부담행위 조서와 백사십삼 페이지 계속비 사업조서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다음은 백사십오 페이지 제이급 예산안 첨부 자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백사십팔 페이지 재정운용 상황 개요서입니다. 첫째, 행정안전부령이 정하는 우리 군 재정지표는 재정자립도가 구 점 팔육 퍼센트, 재정자주도는 육십일 점 사이 퍼센트입니다. 둘째, 이십일 년 결산기준 통합부채 중 자산은 삼조 천백이십오억 육천만 원이며 부채는 백사십사억 사천사백만 원, 자본은 삼조 구백팔십일억 일천육백만 원입니다. 백사십구 페이지 우발 부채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다음 의무지출과 재량지출의 비중은 일반의 예산액 오천칠백이십육억 칠천구백만 원 대비 의무지출은 육십일 점 육구 퍼센트인 삼천오백삼십이억 육천구백만 원이며 재량지출은 삼십팔 점 삼일 퍼센트로 이천백구십사억 구백만 원입니다. 재정운용 운용 관련 감사원 등의 감사 결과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지방교부세 감액 사항은 이천이십일 년 정부 합동감사 시 지적된 사항으로 산림레포츠 조성사업 추진 중 중대재해 발생으로 감리 용역 기간 연장에 대한 재정 손실 일천일백만 원입니다. 다음 백오십 페이지 이십일 회계연도 기준 재정분석 및 재정진단 내역과 백오십삼 페이지 지방세 지출 현황부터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백오십삼 페이지 하단 이 번 세입 세출 예산서한 사업별 설명서는 위원님들께서 심의하시는 데 도움이 되도록 별책으로 작성을 하였습니다. 삼 번 계속비 사업 명세서와 사 번 채무부담 행위 내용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백오십사 페이지 오 번 지방세 지출보고서는 백오십사 페이지부터 백팔십사 페이지까지이며 지방세 비과세 감면 현황 개요, 지방세 비과세 감면 항목별 세부 내용으로 책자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백팔십오 페이지입니다. 지역통합재정통계 보고서입니다. 기금을 포함한 예산 총괄 규모는 전년 대비 구백육십이억 오천오백만 원이 증가한 육천칠백십팔억 천이백만 원이며 회계별로는 일반회계가 오천칠백이십육억 칠천구백만 원, 특별회계 사백오십삼억 이천만 원, 기금이 오백삼십팔억 천이백만 원입니다. 백팔십육 페이지 전년 대비 증감 비교 세출 성질별 규모와 백팔십칠 페이지부터 백팔십팔 페이지까지 일반회계, 특별회계 및 기금 분야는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백팔십구 페이지입니다. 칠 번 승인지 예산서는 지방재정법 제삼십육 조 이 및 같은 법 시행령 제사십 조 이 승인지 예산의 내용 및 작성 기준에 따라 예산이 여성과 남성에게 미칠 영향을 미리 분석하여 별책으로 작성한 예산서입니다. 부서별 자세한 사업 내용은 별책으로 배부해드린 승인지 예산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팔 번 성과계획서입니다. 예산의 성과계획서는 지방재정법 제오 조에 따라 이십삼 개 전략목표, 백삼 개 정책사업, 이백십팔 개 성과지표, 이백삼십육 개 단위사업에 대하여 부서별로 작성한 내용으로 자세한 내용은 별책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 번 예산 정원표 및 편성 기준 단가는 이십이 년 일월 현재 기준이며 우리 군 공무원 정원은 육백육십오 명으로 자세한 내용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백구십 페이지 십 번 명시효율 명세서는 결산 추경 예산을 반영하여 추후 별도 제출할 예정입니다. 십일 번 중기지방재정계획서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오 개년 연동계획으로 지난 십일 년 십일월 십팔 일, 십사 일 지방재정계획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작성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별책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이 번 공유재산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 공유재산 추정액은 사십칠만 백일 건에 일조 오천사백구십삼억 칠천이백만 원으로 그중 토지가 삼만 이천이백삼십오 건에 삼천팔백칠십이억 이백만 원, 건물이 오백칠십일 건에 이천삼백육십일억 육백만 원, 공작물이 일만 오천오백십 점에 구천백오십오억 삼천이백만 원 등입니다. 백구십일 페이지 십삼 번 회계와 기금 간의 이전 관련 서류로 재무과 청사 건립 관련 특별회계 전출금 백억 원, 체육청소년과 인재육성기금 전출금이 일억 원, 일자리 경제과 농업단지 조성사업 전출금이 육백육억 일백만 원, 공영개발사업 전출금이 칠억 팔천구백만 원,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발전사업이 이천팔백만 원, 사회복지과 의료급여기금 특별회계 전출금 사억 구천오백만 원, 환경위생과 수질개선 특별회계 전출금이 육십팔억 육백만 원, 폐기물 처리시설 주변지역 지원기금 삼천칠백만 원, 안전도시과 오 개 광고 발전기금 전출금 일억 원, 재난관리기금 전출금 사억 원 등입니다. 백구십이 페이지 십사 번 지방자치단체 예산편성 기준은 기배부해드린 이천이십삼 년 지방자치단체 예산편성 운영기준 및 기금운용계획 수립 기준 책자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백구십이 페이지부터 백구십칠 페이지까지는 이천이십일 년 결산의 총계표와 순계표 및 이천이십이 년 결산 추정액의 총계표 및 순계표로 책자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백구십팔 페이지입니다. 십육 번 지방채 현황 및 십칠 번 연도별 상환 계획으로는 행복주택 건립 사업을 위해 지방채 총 팔십일억 팔천사백만 원을 발행한 현황으로 이천십팔 년에 추경에 삼십육억 팔천이백만 원, 이천십구 년 본예산에 이십억 사천육백만 원을 발행하였으며 이천이십 년 본예산에 나머지 이십사억 오천육백만 원을 발행하였습니다. 상환 조건은 연이율 일 퍼센트 삼십 년 거치 십오 년 분할 상환이며 원금 상환은 십 년 동안 임대수익으로 원리금 삼십억 원을 상환하고 사업 종료 후 처분가액 오십억 원으로 융자지원금 잔액 오십억 원을 상환할 계획입니다. 융자금 이자는 매년 임대수익으로 팔천만 원의 이자를 상환할 계획입니다. 십팔 번 예산 편성 과정에 참여한 주민의견서는 <clears throat> 주민참여 예산으로 총 지역주도형 주민참여 예산에 백일 건에 이십오억 원이 반영되었으며 이백오 페이지 주민제안형 주민참여 예산에 아홉 건 삼억 육천만 원이 반영되었습니다. 다음은 별책 이천이십삼 년도 당초 예산 예산안 개요 책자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산안 개요 책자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본 책자는 위원들의 예산 심의 시 편의를 제공하기 위하여 별도로 작성하였습니다. 책자 오 페이지입니다. 이십팔 페이지까지는 이천이십삼 년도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예산안 규모로 조금 전에 설명드린 이천이십삼 년도 세입세출 예산서 예산 총괄 내용과 같으므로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페이지입니다. 오십삼 페이지까지는 일억 원 이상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주요 자체사업 조서로서 일반회계 자체사업은 천육백팔십일억 팔천만 원, 특별회계 자체사업은 삼백십팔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다음 오십오 페이지입니다. 구십칠 페이지까지는 일억 원 이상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주요 보조사업 조서로서 일반회계 보조사업은 이천육백십억 삼천이백만 원, 특별회계 보조사업은 백십억 팔천삼백만 원으로 자세한 내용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십구 페이지입니다. 끝 페이지인 백칠십팔 페이지까지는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전체 국도비 보조, 보조사업 조서로서 일반회계는 이천칠백이십칠억 오천팔백만 원, 특별회계는 백십이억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담당 관과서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당초예산 세입세출 예산 명세서 설명 시 소관 상임위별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천이십삼 년도 세입세출 예산 사안은 투자심사, 용역심의, 지방보조금심의, 지방재정계획심의 등 각종 법률 및 조례에 규정한 사전심사를 이행하였으며 다수 국민의 혜택을 볼 수 있는 사업 위주로 편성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에는 늘 건강하시고 국민 모두 일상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기획감사 담당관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상으로 오늘 의사 일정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께서는 소속 상임위에서 예산안에 대하여 특히 민간위탁, 사전동의, 공유재산 관리계획 수립 등 사전행정 절차 이행 여부와 각종 공모사업 중 사후관리를 동반하는 건축, 건물 신축, 선심성 사업 등에 대하여는 심도 있게 심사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각 상임위, 상임위원회에서 예비심사를 한 후 십이월 십사일 제삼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일괄 질의 답변을 듣고 토론 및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